혈소판 감소증은 완치될 수 있나요? 일반적으로 우리 몸이 작은 충격을 받았을 때 시퍼렇게 멍이 들게 되는데요. 가끔 내 몸에 생긴 멍을 보면서 어디 부딪혔나? 대수롭지 않게 넘기는 일이 대부분일 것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멍의 크기가 점차 커지고 개수도 늘어나고 있다면 혈소판 수치가 낮은 것은 아닌지 혈액검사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혈소판 감소증은 완치될 수 있나요? 함께 알아보면서 도움되는 관리 방법을 살펴보기로 할게요. 혈소판 감소증 의심 증상으로 유독 신체에 멍이 쉽게 들면서 지혈이 쉽게 되지 않거나 코피가 자주 나는 것입니다. 혈소판 감소증이란 혈액 성분 중에 혈소판 수치가 줄어들어 혈액의 응고, 지혈작용이 원활하지 않은 질환인데요. 정상 혈소판 수치는 1microliter 기준 13만에서 40만 개 사이를 기준으로 합니다. 이는 골수에서 혈소판 생성이 감소하거나 혈소판의 파괴 속도가 빠르거나 또는 특정 기관에 혈소판이 포획된 경우에 나타나게 됩니다. 혈액의 응고작용에 관여하는 혈액 구성 성분 혈소판 수치 감소 상태에서는 코피, 지혈작용 부족, 출혈성 반점, 잇몸 출혈, 피부에 멍이 생기는 등의 다양한 증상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일부는 외상을 받지 않아도 주요 장기에 출혈이 나타날 위험성이 있으므로 2만 L 이하로 감소하지 않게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혈소판 감소증 원인에는 세균 또는 바이러스 감염, 간경화, 골수 억제, 급성 백혈병, 재생불량성 빈혈 등의 영향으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혈소판 감소증은 완치될 수 있나요? 자가면역 질환으로 분류하는 혈소판 감소증은 발병 원인에 따라 적합한 항암제 치료, 면역 억제 치료, 골수 이식 등을 사용하게 됩니다. 호박에는 혈소판 생성에 도움이 되는 아미노산, 필수 비타민 등의 영양소가 매우 풍부합니다. 이를 꾸준히 챙겨주면 세포 생산에 있어 이로운 역할을 하는 단백질, 비타민 A 등을 체내에서 흡수하는 능력이 발달될 수 있는데요. 그리고 호박은 독소와 활성산소 등을 억제하는 항산화 성분도 다량 함유되어 있기도 합니다. 호박 외에도 시금치, 알로에, 파파야, 버섯 등의 다양한 식품들이 대표적인데 이 중에서 버섯에 풍부한 베타글루칸 성분은 다당체의 일종으로 인체의 여러 면역세포 활동을 촉진하고 백혈구 생성을 자극하여 우리 몸의 자가 면역 기능을 증진시키는 효과를 가져다줍니다. 또한 혈당 강하, 혈압 안정작용을 통하여 심혈관 질환을 예방할 수 있으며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피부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좋은 음식 골고루 섭취하여 건강한 삶을 되찾기 바랍니다.